이스라엘의 전설적인 요새 마사다입니다. 이번 구월에 드디어 마사다를 가봤습니다. 서기 칠십삼 년경 단 한 번의 전투 이후로 만화에나 나올 것 같은 요새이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도 그날의 흔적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날씨가 정말 끔찍한데 무려 일만 명 이상이 최소 일 년 이상 살 수 있는 산성도시로 거듭나게 됩니다. 헤롯은 일만 명분의 무기와 자재, 뭐 식량과 식수를 이곳에 비축해 놓았습니다. 서기 칠십 년 구월 이십육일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됩니다. 그런데 이게 탄압을 받아서 비밀 지하 조직이 되고 테러 단체가 되다 보면 극단적이 되게 됩니다. 로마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상황에서도 서로 내전을 벌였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삼 년 정도 농성했던 것 같습니다. 단 하나의 저항 거점을 분쇄해야겠다. 그 하나 남은 저항 거점이 바로 마사다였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도저히 올라갈 엄두가 안 납니다. 정말 수직절벽에 있는 성들 많은데, 그러면 공략이 쉽냐? 그러면 공략이 쉽냐? 그렇게 생각이 쉬운데 아니에요. 이 뒤쪽 산지하고 마사다, 바위산 사이에는 거대한 그랜드 캐년처럼 생긴 거대한 단층이 있어요. 이 골짜기는 정말 수백 미터는 되어 보이는 어마어마한 골짜기입니다. 마사다가 괜히 마사다가 아니죠. 이 산 정상은 마치 칼로 베어낸 듯이 평평합니다. 헤롯은 여기에 성벽을 두르고 서른일곱 개의 보루를 세웠습니다. 성벽의 두께는 삼 점 육 미터 정도, 높이가 오 점 사 미터 정도였어요. 어? 오 미터 성벽이면 별거 아니잖아. 제가 맨날 하는 말이 성벽은 최소한 구 미터는 돼야 된다 라고. 중국 병서에도 나오는 기록인데 성이 성구시를 하려면 성벽이 최소한 칠, 팔 미터는 넘어야 된다. 어, 그러니 뭐 오 점 사 미터 별, 어, 이거 좀 별 부실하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에, 바위 아래가 사백 미터 수직 절벽이라는 걸 우리가 감안을 해야죠. 어, 궁전은 절벽을 계단식으로 깎아서 그곳에 궁전을 짓고 로마식 목욕탕까지 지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는 일 년 내내 비가 단 한 방울도 오지 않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기적이 벌어졌어요. 첫째가 식량 저장입니다. 습기가 없으니까 완전 건조 식량이 되어서 썩지가 않습니다. 특히 곡물 같은 건 그대로 보존이 됐다고 합니다. 헤롯이 저장해 놓은 식량은 로마군이 함락했을 때까지도 썩지 않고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두 번째 기적은 저희 같은 답사팀을 위한 건데, 이천 년 전에 벌어진 전쟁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로마군은 여덟 개의 군영을 설치해서 산을 빙 둘러 포위했는데요. 로마군의 군영을 지은 자리가 지금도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와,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비가 정말 내렸으면 저게 다 씻겨 내려갔지 저렇게 어떻게 그대로 있겠어요.
그런데 성벽은 허물어져 있어요. 이것도 왜 그래? 그건 로마군이 파괴했기 때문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건 이제 여기를 거점으로 못 쓰게 하려고 로마군이 파괴했겠죠. 그 후에 비잔틴 제국 때 잠깐 수도사들이 사용하게 했는데 그 이후로 다시는 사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의문이 들죠. 비가 한 방울도 안 내려요. 식량과 텐트 자리까지 보존이 돼요. 그럼 물은 어떻게 조달할까요? 이런데 어떻게 목욕탕까지 있을까? 유적을 돌아보면 여기저기 물 저장고가 있습니다. 꽤 깊죠. 그런데 이 정도 가지고는 만 명이 살 수가 없어요. 목욕물은 더더욱이 안 되죠. 진짜 물탱크는 이런 게 아닙니다. 제가 가보지는 못했지만 이 바위산 안에 있습니다. 이곳이 해수면보다 낮은 지역이잖아요. 수십 킬로미터 밖에서 비가 내리면 물이 아래로 흘러서 사해로 들어옵니다. 그 물을 수로를 파서 마사다 바위산으로 끌어오는데요. 산 안쪽에 거대한 수조를 파고 바위벽에 구멍을 내서 수조에 물을 집어넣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구멍이 물이 흐르는 수로와 물이 들어가는 구멍입니다. 이 산은 지질이 석회암 지역이어서 물을 잘 저장하는 것 같습니다. 뭐 석회질은 좀 들어가겠지만. 실바는 난공불락의 요새에 직면했습니다. 마사다를 봉쇄는 했는데 포위하고 있는 쪽이 더 죽을 맛이에요. 마사다에 있는 애들은 목욕도 하고 식량도 <laughs> 있는 거 먹고 아주 뭐 왕의 궁전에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정작 로마군은 그늘도 없고 물도 수 킬로미터 밖에 있는 샘에서 운반해서 먹어야 됩니다. 식량도 마찬가지고요. 뭐 그래도 버티고 있으면 언제고 마사다에 비축한 물과 식량이 바닥은 나겠죠. 근데 최소 만 명분이 일 년 이상 먹을 수 있는 식량이 있는데 이 엘르아살 일행은 천 명이에요. 그런지 십 년은 더 버틸 수 있을 것이고, 물은 뭐 일 년에 한 번씩은 우기의 수로를 통해서 공급이 되니까 영원히 안 마를 것이고, 아마 로마군이 먼저 지치거나 늙어버릴 겁니다. 자, 이런 기가 막힌 상황에서 로마군이 삼 년을 포위했다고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뭐 로마군 진지가 내내 있었을 수는 있는데 적어도 실바의 포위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엘르아살이 마사다에 거주한 게 삼 년이고 요세푸스의 기술에 따르면 실바의 포위 공격은 그렇게까지 오래 지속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점점 말이 <laughs> 이상해지는데, 아니 난공불락이라며. 근데 뭘 단기간에 함락을 시켜. 세상 어떤 요새도 약점이 있습니다. 마사다도 마찬가지죠. 마사다의 뱀길 반대편에 단층을 가로질러 뒤쪽 산과 이어지는 가느다란 접합로 길이 하나 있어요. 실바는 이곳에 주목합니다. 로마군은 작은 토산을 쌓고 이곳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사다의 성벽으로 향하는 공성로를 닦습니다. 그리고 공성로의 측면을 지탱하기 위해서 또 하나의 산을 쌓았습니다. 이 공사에는 유대인들을 동원했다고 해요.
비가 오지 않은 덕분에 그 공성로와 토산이 지금도 얼마 되지 않은 것처럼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야, 근데 여기 계곡 아래를 보면은 와, 정말 여기다 어떻게 저걸 쌓았냐 싶은데 정말 딱 저 공성로가 있는 부분만 계곡이 얕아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 공성로 공사가 쉽지 않은 공사인데 로마군의 공병술은 정말 경입니다. 공성로가 완성되자 로마군은 램을 달고 층층이 발리스타를 설치한 거대한 공성탑을 만들어서 성벽으로 밀어 올립니다. 공성탑은 성으로 접근하면서 모든 장비를 동원해서 수비대를 공격하고 마침내 성벽에 구멍을 냅니다. 유대 저항군은 램의 공격을 막을 방법을 고안해내죠. 성벽 안쪽에 나무로 상자처럼 벽을 만들고 그 안에 흙을 채워 넣었습니다. 램으로 치고 투석기로 때려도 흙이 더 단단해지게 다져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도저히 램으로 파괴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러자 실바는 화공으로 나무벽을 태우라고 합니다. 이게 나무판이 약점이었던 거예요. 마침내 로마군이 거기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로마군 쪽으로 불어서 나무벽으로 이제 화재가 확산이 되질 않습니다. 오히려 공성탑이 위험했죠. 하지만 갑자기 바람의 방향이 바뀝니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산에서는 낮밤으로 바람의 방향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바뀌었겠죠. 마침내 어두워질 때 성벽이 타버려요. 로마군은 다음날 총공격을 준비합니다. 이날이 칠십삼 년 오월 이일이었습니다. 최후의 순간을 맞이한 엘리아살은 집단 자살을 명합니다. 최후에 그는 이렇게 연설했다고 합니다. 적을 향하던 불길이 우리가 세운 성벽 쪽으로 방향을 바꾼 것은 우연이 아니다. 우리가 행한 모든 불의에 대한, 심지어 동족에까지 저지른 모든 만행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바람의 방향을 바꾼 것이 틀림없다. 근데 이게 진짜 엘르아살이 이렇게 말했는지 요세푸스가 적당히 끼워 넣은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그건 좀 <laughs> 이상해 이상해요. 근데 뭐 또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의 죄값은 극악한 로마군의 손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손으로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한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노예가 될 수 없고 자유인으로 자유로운 선택을 하겠다라는 것이 엘리아살의 연설의 결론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그들은 속칭 자유로운 죽음을 선택하는데 먼저 남자들이 자기 아내와 자식들을 죽였어요. 자, 이제 남자들만 남았는데 유대인은 자살을 금지하죠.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엘르아살 외에 열 명을 뽑아서 열 명이 남자들을 죽입니다.
그리고 한 명이 그들 아홉 명을 죽여요. 마지막 한 명은 어쩔 수 없이 스스로 죽어야 했다네요. 이 마지막 한 명이 어쩌면 엘르아살일 수도 있는데 이 최후의 한 명은 아주 꼼꼼하게 모든 시신을 숨이 끊어졌는지 확인해서 확인 사살까지 하고 마지막에 궁전에 불을 지르고 죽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두 죽었는데 이 이야기는 어떻게 알려졌을까? 엘르아살의 친척인 여인 두 명이 이 집단 자살을 거부해서 자식 다섯 명을 데리고 지하 통로에 숨어서 생존했다고 합니다. 이들이 연설과 이 사건의 전말을 전해 주었다고 하네요. 성에 들어온 로마군도 충격을 받아서 한동안 뭐 말을 제대로 못했다고 합니다. 시신은 모두 구백육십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도 좀 너무 극단적이잖아요. 그래서 지어낸 얘기 아닐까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이 열 명의 살인자를 정하기 위해서 토기편에 이름을 써서 제비를 뽑았다고 했는데 그 토기편이 발굴이 됐습니다. 그 장소가 바로 여기에요. 마사다가 이렇게 둥근데 로마군이 공격해오는 서쪽 편을 향해 있는 건물 성벽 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미스터리로 가보겠습니다. 이 난공불락의 요새가 함락된 원인은 무엇일까? 마사다가 함락된 단서는 서쪽 절벽과 마사다를 잇는 작은 길입니다. 그 길이 없었다면 천하의 로마군이라도 공성로를 닦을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애초에 마사다가 그런 한 줄의 길마저 없는 섬처럼 된 바위산의 요새를 쌓았으면 어땠을까? 진짜 난공불락이 되지 않았을까요? 제가 하늘에서 확인은 못했지만 마사다 가는 길을 보니까 이 지역에는 마사다와 똑같이 생긴 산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그거 보고 와, 저긴가 보다 했다가 아주 망신을 당했는데 아, 똑같이 생겼더라고. <laughs> 그런데 그 산은 좀 이렇게 홀로 떨어진 산 같았어요. 좌우간 그런 산이 있었더라면 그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 하지만 진짜 그런 것이 있었다고 해도 그곳에 요새를 쌓을 수는 없어요. 왜? 산과 연결이 끊어져서 섬처럼 되면 수로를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요새든지 약점이 없는 요새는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공성로를 쌓은 서쪽의 연결로를 아예 파서 공성로를 쌓을 수 없을 정도로 단절시켜 버렸다면 어땠을까? 글쎄요, 이게 자연이 만든 협곡이란 모르겠는데 사람이 파서 길을 끊을 수 있다면 그건 당연히 메꿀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지진이 나서 거기가 완전히 다른 단층처럼 되기 이전에는 사실 방법이 없어요. 헤롯 시대에 마사다를 건설했던 사람들도 이곳이 유사시의 약점이라는 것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단절시킨 거 끊기보다는 훨씬 건설적인 대안을 세웠는데요. 그 길에서 들어오는 성문을 완전히 요새화했습니다. 성벽을 더 두텁게 하고 일부는 이중 성벽을 쌓고 성문 옆에 보루도 크게 쌓았습니다.
허물어져 있지만 추정을 해보건대 실바의 공성로의 약점은 공성탑 하나밖에 투입할 수 없는 길이라는 겁니다. 이 정도의 망대와 성문이라면 공성탑 하나로는 절대 돌파할 수 없습니다. 공성로 출발점에서 한 토산도 수비대가 투석기를 설치하고 아래를 향해 공격하면 얼마든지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이 도로 때문에 성이 함락된 게 아니에요. 수비대가 수성구를 만들고 이 수성구를 작동시킬 수 있는 제대로 된 기술자와 수비대가 지키고 있었다면 이 실바의 공격은 절대 성공하지 못했을 겁니다. 엘르아살 일행은 가족까지 합쳐서 약 천 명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많았으니까 전투에 투입할 남자는 백 명에서 백오십 명 정도밖에 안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얘들이 뭐 단검을 품고 다니고 어쩌고 해도 제대로 된 군인도 아니었죠. 방어용 투석기나 수성구를 제작할 기술자가 없거나 너무 소수여서 이제 수성 중에 죽었거나 그것을 만들 자재나 준비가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마사다가 함락된 진정한 원인입니다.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승리는 준비된 자에게만 허락되는 특권입니다. 마사다는 완벽한 요새였고 완벽한 전쟁 물자와 식량을 비축한 곳이었어요. 수비대는 저항 의지는 확실했죠. 그러나 준비된 군대와 기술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마사다의 비극을 초래한 원인이었죠. 지금은 한지 모르겠는데 과거에 그 드라마를 제작할 때만 해도 이스라엘군이 신병훈련 마치면 이곳에 와서 뭐 이렇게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글을 이제 써서 불을 붙여요. 마사다는 다시는 함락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 빠바방 했다는데, 승리는 준비된 자에게만 허락되는 특권이라는 것을 정말 처절하게 지키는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교보문고에서 손자병법을 출간했습니다. 이게 지금 세 번째 판인데 과거에 올제에서 두 번 냈고 그것을 개정해서 손자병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지난번에 냈던 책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정한 것 같아요. 제가 손자병법은 진짜 애착을 많이 하는 책인데 손자병법에 나온 기존의 책들을 보면 병서적인 의미를 가지고 손자병법을 해석해야 되는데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경영 논리, 처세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이걸 해설한 책들이 너무 많더라고. 이 손자병법이 그럼 오늘날 경영이나 뭐 리더십이나 처세에 도움이 안 되느냐? 당연히 되죠. 그런데 여기 쓰인 의미는 전술적인 의미로 쓰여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의미를 찾은 다음에 그거를 리더십이나 처세나 경영에 적용해야 되는데 전술적인 의미를 찾지 않고 경영적 마인드를 가지고 그걸 억지로 해석해서 하니까 왜곡이 돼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손자병법의 이야기를 실제 전쟁사의 사례를 통해서 이게 이런 의미다, 그리고 이것이 전쟁사에서 이런 의미가 있다 라고 밝히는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전쟁사와 비교해 보니까 손자의 의미라든가 병서의 의미가 기존의 해석하고 많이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손자병법의 하나하나 이야기를 전쟁사의 사례하고 비교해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시면 진짜 올바른 전략, 전술, 리더십, 처세의 원리를 여러분이 정말 손자가 말한 뜻 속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신간인 박제가 시대를 앞서간 통찰입니다. 제가 사람들을 만나보면 지연, 학연, 부와 지위의 차별에 대해서 한이 없는 분이 없어요. 또 하나를 추가하자면 뭐 이런 말씀도 많이 합니다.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을 알아주지 않는다. 근데 이제 앞에 거 모르겠는데 요 두 번째 말은 제가 살아보니까 틀렸어요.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귀신같이 알아봅니다. 귀신같이 알아봐서 집단으로 매장하죠. 더 무서운 차별이 있어요. 소위 집단지성, 애국심이란 이름으로 강요되는 천장입니다. 과거에 집착하고 관습에 집착하고 변화와 두려움에 굴복합니다. 박제가와 이덕무, 그의 친구들의 이야기는 세상을 감성적으로 이해하고 관습에 따라 사는 사람과 빛나는 지성으로 뚫고 나가려는 사람의 차이에 관한 글입니다. 신분제가 있고 쇄국정책을 시행하던 과거의 이야기일까요? 아니에요. 대부분 지금도 통용되고 존재하는 이야기입니다. 박제가의 글과 생각에 대해서 쏟았던 비판과 말들은 지금 우리 시대에도 똑같이 통용되고 시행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역경을 뚫고 일어나는 인간 승리라는 관점에서도, 세상을 꿰뚫는 지혜와 성찰이라는 관점에서도 여러분에게 이 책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이 년에 역사의 아침에서 간행했던 박제가 욕망을 거세한 조선을 비웃다를 다시 쓴 책입니다. 먼저 구매하신 분들에겐 죄송하기도 한데 그때 제가 좀 감정 조절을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썼던 책 중에서 제일 감정 조절이 안 됐던 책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이 얘기 할 때도 이 얘기하고 싶고, 요 사건이 쓰면 또 이 얘기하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자꾸 중복이 돼가지고 이걸 어떻게 조정하느라고 나중에 편집할 때 막 이렇게 많이 고쳤어요. 이렇게 옮겨 붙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도가 틀려진다거나 이제 이야기 순서가 틀려진다거나 이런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그래도 좋은 평가해 주신 분들에게는 너무 감사한데 제 기준에서 마음이 불편해서 이번에 새로 썼습니다. 연도나 오타도 많이 수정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스토리를 이제 시간 순서대로 써가고 교훈도 압축하고, 그리고 제가 새로 찾았던 이야기들, 그리고 그때 넣지 못했던 이야기들 새로 추가해서 페이지는 비슷한데 실제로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고쳤고 전에보다 더 많은 이야기가 압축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책은 박제가 개인의 이야기만 초점을 둔 건 아닙니다. 조선 후기의 사회상, 지금까지 많이 잘못 알려진 조선 후기의 사회 변화에 대한 세계사적인 해석, 정조의 개혁 등에 관한 부분 등은 조선시대사를 공부하는 분들, 특히 조선 후기 사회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에 전쟁사에, 삼국지에, 동양 고전에 여러 가지 저술에 손을 대는데 저의 본업은 어쨌든 한국사죠. 앞으로 전쟁사는 물론이고 한국사, 조선시대에 관한 책들도 계속 간행할 예정이니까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